동작을 다 알아야 돼, 이게. 아니, 뭐, 나중에 내가 한 곡을, 그럼 나중에 이 곡을 유튜브를 보고 연습을 해놓을게. 자, 다음에 일본 와서 하자. 진짜. 어? 정말, 내가 이거 한 곡을 연습해놓을게, 진짜. 다음에 일본 와서 하자. 아우. 다음에 이 길로 절대 안 와. 지금 찍은 거 익혀서 다음에 오면 꼭 하기. 그래, 좀 알고 해야 재밌지, 어느 정도. 아예 뭐 따라하지도 못하고 그냥 망부석처럼 서 있게 된다니까, 진짜. 그냥 서 있게. 아니, 유튜브 올려도 되냐고 물어볼 타이밍이 없네. 계속하네. 용태야, 미안하다. 진짜. 형이, 아니, <laughs> 잠깐만. <laughs> 아니, 잠깐만. 아, 문화 충격이다, 진짜. 아이고. 1900 돌파. 아, 어우야.
와. 야. 아니, 차티야. 내가 뭐 잘, 이거를 알아야 하지. 아니, 저 동작을 알아야 따라할 수 있는 건데, 이게 뭐, 동작을 모르는데 이거를 박자를 맞출 수가 없는 거라니까? 아니, 되는 게 있고 안 되는 게 있지. 보고 어떻게 한 박자씩 늦게 따라해. 아, 나 왜 이렇게 땀나지, 오늘? 갑자기 급 피곤하네. 갑자기 막 가래에서 피가 나올 것 같아. 아. 미니즌 오빠 팬님 어서오세요. 와, 진짜, 어우, 이 리본 진짜.
아, 다 했나 보네, 이 여자. 다 했나 보네. 이제 안 하나 봐. 예, 이거 봤어야 됐는데. 현진아, 어서와. 어서와. 아깝다. 아, 설마. 설마. 설마, 이거 정말인가? 실화냐? 설마. 아, 와이파이마저. 와이파이마저 안녕? BJ 시키자고? 지금 구경꾼이 이렇게 많아. 구경꾼이. 아, <laughs> 저기요. 진짜. <laughs> 구경꾼이 이렇게 많. 야, 이거 문화 충격이네. 야, 진짜. 와. 야. 저 어제 대단하네. 열정이 있네. 저게 창피한 게 아니야. 저거는 진짜 대단한 거야. 저렇게 무언가에 남의 눈에 신경 안 쓰고 저렇게 할 수 있다는 게. 형도 가자고, 요시야. 저기 지금 줄이 엄청 길어. 그래서, 그리고 저거를 하는 방법을 몰라, 형은. 요시야. 요시야, 잠깐만. 요시야! 야, 이 새끼야! 요시야! 하지마! 요시야! 잠깐만. 아니야, 그거 아니야. 그거 아니야. 잠깐만. 요시야, 그거 아니야. 진짜. 와, 아우, 갑자기. 야, 잠깐만. 잠깐만. 아, 형. 아, 지금, 자, 여러분. 방송하고 내일 뵙겠습니다. 내일 방송에서 봬요. 잠깐만. 아, 뒷골 땡겨. 아, 아니, 그게 아니라, 차피야. 그게 아니라, 저거를 사람들이 30명이 더 뒤에서 보고 있고, 아, 나는 방법도 몰랐고, 이게 어떻게 하는지 몰라. 잠깐만. 요시야, 너 요시야 왜 그래? <laughs> 잠깐만. 아, 잠깐만. 잠깐만. 아, 야, 미치겠네, 진짜. 아, 잠깐만. 내가 방송한 거 중에 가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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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장 힘들어, 지금. 어우, 참. 같이 할 수 있는 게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거를 보고 얘기해. 잠깐만. 이거를 보고 얘기하라고. 잠깐만. 아, 잠깐만. 저기, 저기, 잠깐, 잠깐. 요시야, 요시야. 우리 요시가, 형을, 잠깐. 근데, 이런 씨부레. 잠깐만. 아, 나, 아카이소나. 너 내 충신 아니었냐? 아카이소나. 내 충신 아니었어? 어? 아카이소나. 이 새끼. 아, 나 뒤고. 잠깐만. 아니, 이걸 보고 얘기하라고. <laughs> 잠깐만. 아카이소나가 또 1000개. 아니, 이걸 보고 얘기하라고. 아니, 저거를 내가 춤을 알아야 하지. <laughs> 잠깐만. 정신건강이 해롭다, 진짜. <laughs> 잠깐만. 와, 저걸 어떻게 따라하냐고. 저걸 외워야지 할 수 있는 거야. 진짜. 아까 했으니까 1000개, 요시가 1000개. 와우. 판타스틱하네, 오늘 진짜. 야. 아까, 어쩐지 느낌이 싸하더라. 그때 아까, 저기, 뭐지? 슈크림 먹고 방송했어야 했어. 야. 진짜 잘해, 근데. 아니, 나 미치겠네. 나 미치겠네. 아, 먹튀각이 아니라.
비겁한 변명입니다.
무조건 한곡 할게. 정말. 정말 할게. 오케이? 형님, 제가 저번 영상 올리면 형님의 공약 건 거 유튜브에 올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진짜 연습해 올게. 한 곡만. 딱 한 곡. 진짜로.
네. 아이고. 네. 물어볼게. すみません。
はい。
僕は韓国のモデルでインスタライブ見たい。YouTube もするけど、あなたの今踊るをアップロードしても大丈夫ですか？
ああ、私でよければ大丈夫ですよ。
OK? OK. OK. この人の踊るもできますか？
ああ、できます。
あの人。
でも、アップロードは
あ、あなたは。
私は大丈夫。
OK, OK. OK. 僕は、フォローが11万人から、あ、OK. OK. あ、名前は？
ああ、
名前は？
にゃこたです。
あ？
にゃこたです。
ニャコタ。
Oh, yes.
OK, ニャコタ。OK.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バイバイ。OK. OK, 업로드 해도 된대. 아, 유튜브에 업로드 해도 된다 그래갖고. 예.